한화 이글스가 후반기 들어서 상승세를 보이며 가을 야구를 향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한화 불펜이 강화된 것은 양상문 효과라는 말이 들리기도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국 여자야구 국가대표팀 감독이었던 육십삼 세 양상문 감독은 한화 이글스 코칭 스태프로 현장에 복귀했습니다. 양상문은 고려대학교에서의 선배인 육십오 세 김경문 감독의 요청을 수락하여 KBO 후반기부터 한화의 투수 코치직을 맡게 되었는데요. 양상문 코치는 과거에 이천사 년과 이천오 년에는 롯데자이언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는 LG트윈스, 이천십구 년에는 다시 롯데자이언츠에서 KBO 리그 일 군 감독으로 활동한 경험이 있는 노련한 지도자입니다. 양상문이 코칭 스태프로 복귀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양상문은 롯데자이언츠의 감독으로 첫 번째 임기를 마친 후 두 해가 지난 이천칠 년에 LG트윈스에서 투수 코치를 역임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력 전환은 양상문 코치의 광범위한 야구 지식과 현장 경험을 반영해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감독으로서의 경력을 쌓은 후 코치로서 다시 현장에 복귀하는 것은 그가 지도자로서의 깊은 이해와 다양한 역할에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배경이 있기에 양상문은 감독과 코치로서 서로 다른 역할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유연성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는 특히 한화 이글스와 같이 변화와 발전이 필요한 팀에 큰 자산이 될 것으로 보였고, 그의 경험이 팀의 전술과 전략 개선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었는데요. 올해 KBO 리그에서 눈에 띄는 추세는 투수진, 특히 불펜의 어려움입니다. 타자 우위의 경기 흐름이 두드러지면서 선발 투수들이 경기를 길게 이끌어가지 못하는 현상이 점점 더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불펜 투수들에게 무거운 부담이 전가되고 있습니다. 무덥게 이어진 여름 동안 불펜의 평균 자책점에도 비정상적인 상승이 관찰되고 있는데요. 리그 전체의 평균 자책점이 사 점 팔구인 상태에서 불펜의 평균 자책점은 그보다 높은 오 점 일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즌 전반기에 불펜의 평균 자책점이 사 점 구칠이었던 것에 비해 후반기에는 이 수치가 오 점 사구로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그러나 한화 이글스는 최근 예상을 뒤엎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기에는 오 점 이팔의 불펜 평균 자책점으로 리그에서 팔 위에 그쳤지만 후반기에 들어서는 평균 자책점이 삼 점 팔칠로 급격히 개선되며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또한 후반기에 불펜 평균 자책점이 삼 점대인 팀은 한화가 유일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화 이글스의 불펜이 얼마나 대단한 반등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전반기의 부진을 완전히 털어내고 리그 최고의 성적을 기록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며 이는 투수진의 탁월한 개선과 효율적인 관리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화의 이러한 성적 향상은 다른 팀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며 팀의 전략과 불펜 운영에 있어서 큰 교훈을 제공하는데요. 전반기에 기대에 못 미쳤던 선수들이 후반기에 강한 신뢰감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확연한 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승혁은 후반기 열다섯 경기에서 삼 승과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칠을 달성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냈습니다. 이민우도 사 홀드를 추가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는데요. 특히 박상원과 김서현의 경기력은 더욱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박상원은 전반기 삼십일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팔 점 육오로 부진했으나 후반기 십육 경기에서는 이 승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사로 극적인 반전을 이뤄냈는데요. 김서현 역시 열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삼을 기록하며 육 홀드를 챙기는 등 탁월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김경문 감독의 불펜 관리가 점점 안정을 찾아가는 가운데 한화 이글스의 전반기 대비 후반기 마운드 성과의 변화에는 양상문 투수코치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감독으로 엘지와 롯데에서 활약하고 엘지에서는 단장을 역임하기도 한 양상문 코치는 코칭 스태프 내에서도 중추적인 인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력만 보면 일반적인 코치직보다는 더 높은 위치에 어울릴 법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깊은 우정을 나누고 존경해온 김경문 감독의 요청에 응답하기로 하고 한화이글스의 코치로 오게 된 건데요. 선두 코치나 기술 코치로서의 자리가 그의 경력에 비해 손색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양상문 코치는 주저없이 김경문 감독과 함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양상문 코치가 자신의 전문성과 경험을 한화의 투수진 개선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의 가세로 한화의 불펜 운영이 후반기에 눈에 띄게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전체적인 팀 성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양상문 코치의 전문 지식과 리더십이 팀의 전략과 선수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한화 이글스의 경기력 향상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시즌 중반에 취임한 김경문 감독에게는 자신의 야구 철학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 방향성에 맞춰 팀을 이끌어갈 수 있는 코치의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기존의 코칭 스태프가 역량이 부족해서 이 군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는데요. 또한 양상문 코치를 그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마운드 운영을 공동으로 설계할 적합한 인물로 소개하면서 그의 합류를 설득했습니다. 이에 따라 양상문 코치는 후반기 시작과 동시에 한화 이글스에 합류하였고, 이는 팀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야구계 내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드라마틱한 코칭 변화보다는 선수들의 강점을 적절하게 활용하고 합리적인 선수 교체 타이밍을 결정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전반기 부진이 지속되었던 김서현 선수가 매 경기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 류현진 또한 안정을 되찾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수들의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는 것이 김경문 감독과 양상문 코치가 팀의 전략을 잘 조율하고 경기 중 중요한 결정들에서 선수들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팀의 성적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전략적인 파트너십은 한화 이글스가 후반기에 눈에 띄는 성과를 달성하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불펜 투수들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양상문 효과가 계속 나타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